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제르바이잔에서 온 잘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침에는 중세시대 요소를 걷고 저녁 때는 현대적인 빌딩 앞에서 셀카를 찍을 수 있는 도시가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아마 서울에서도 그렇지만 아제르바이잔의 수도 바쿠에서도 그렇습니다. 바쿠는 과거와 현대가 놀라울 정도로 완벽하게 같이 존재하는 도시입니다. 바쿠의 흥미로운 얘기를 시작하기 전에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먼저 제일 역사적인 장소부터 시작하도록 합니다. 그거 바로 이체리셰헤르입니다. 이체리셰헤르는 바쿠의 가장 갈만한 데 중에 하나예요. 이곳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조정된 곳인데요. 거기서 자갈길을 걷다 보면 마치 과거로 시간여행 온 느낌이 들 거예요. 이체리셰헤르에서 제일 대표적인 랜드마크가 메이든 타워예요. 이스탄불에도 메이든 타워가 있는데요. 아제르바이잔 바쿠에 있는 메이든 타워의 차이는, 메이든 타워 같은 데는 원래 스토리가 역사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메이든 타워의 확실한 스토리를 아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거기 사랑의 이야기라고 말하고 있고, 어떤 사람들은 그냥 방어 목적으로 사용됐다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신비롭고 로맨틱한 장소입니다. 관광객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거기 숨겨있는 hidden gem 하나 있어요. 거기 미니어처 북 박물관이에요. 이곳은 세상에서 가장 작은 책들만 있는 곳입니다. 거기 있는 책들은 돋보기가 있어야 볼 수 있습니다. 거기서 조금만 걸으면 이제 완전 다른 세상이 펼쳐져요. 거기서 이제 플레임 타워가 보입니다. 플레임 타워는 빌딩 3개가 있어요. 이 빌딩들은 밤이 되면 불꽃처럼 빛나요. 근데 왜 이런 컨셉이 있는지 조금 궁금하시죠? 왜냐하면 아제르바이잔은 불의 나라입니다. 근데 아제르바이잔 왜 불의 나라인지 혹시 아시나요? 바쿠에 야나르다그라는 곳이 있는데요. 거기 한국어로 하면 불타는 산이에요. 불타는 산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거기 산 안에서 가스하고 석유가 화학 반응을 일으키면서 밖에 불이 나요. 거기도 무조건 가야 된 장소 중에 하나예요. 왜냐하면 아제르바이잔 얘기를 하면 불의 나라 얘기 꼭 한 번이라도 나요. 과거를 보면 거기를 절처럼 사용했어요, 사람들은. 불이 중요했어요, 아제르바이잔 사람들한테. 네, 이것 때문에 그 플레임 타워에도 불꽃처럼 비주얼이 있어요. 불꽃 아니고 그냥 불 비주얼이 있어요. 그리고 이체리셰히르에서 시르반차라는 궁전이 있어요. 거기도 역사적인 느낌이 있어서 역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보세요. 그리고 이체리셰히르에서는 기념품 파는 데도 있고 식당도 많이 있고 카페도 많이 있습니다. 그거 거의 다 전통적인 느낌이 있어요. 이체리셰히르에서 떠나면 헤이달 알리예프 센터가 있습니다. 센터에서는 전시회 같은 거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시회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갈 수 있습니다. 그 건물이 특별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안에 안 들어가고 밖에서 사진 찍기에도 좋은 장소입니다. 그리고 이체리셰히르에서 나오면 거기 한 거리가 있는데 이름이 니자미 거리예요. 거기는 약간 유럽 느낌이 더 들어요. 가게들도 있고 식당들도 있고 카페도 있고 그런 거리입니다. 바쿠에서 길거리에 고양이들도 많아요. 그거 아마 니자미 거리에서 거릴 때도 많이 보실 거예요. 아제르바이잔에서 고양이를 보면 나비야 아니고 크스크스크스라고 하면 고양이들은 바로 올 거예요. 바쿠에는 카스피 바다? 카스피 해? 근데 해는 아니고 솔직히 호수인데 제일 큰 호수라서 바다라고 불러요, 사람들은. 카스피 볼 수 있는 데는 바쿠 블러바드예요. 바쿠 블러바드에서는 쇼핑몰들도 있어요. 그리고 바쿠 블러바드는 바쿠에 사는 사람들 진짜 자주 가는 곳이에요. 그리고 바쿠에서는 수목원들도 많이 있습니다. 바쿠는 제일 볼만한 곳들이 가까이 있어요. 그래서 멀리 갈 필요 없어요. 멀리 가서 볼 수 있는 곳이 야나르다그만 있어요. 다른 곳들은 거리가 그렇게 멀진 않아요. 근데 이거 다 바쿠에 대한 얘기예요. 갈 만한 곳들이 진짜 많아요. 그냥 바쿠만 아니에요. 너무 다양한 것들이 있어요. 바쿠는 약간 역사적인 느낌? 하고 현대적인 느낌. 근데 자연을 좋아하시는 분들 갈 수 있는 도시들도 진짜 많아요. 그거 다음에는 다른 도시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원래 아제르바이잔 가는 사람들은 3국가를 가는 투어 패키지로 가니까 그냥 바쿠하고 한 도시 정도를 볼 수 있어요. 근데 혼자서 아제르바이잔 가면 이제 다른 사람들도 모르시는 곳들에 갈 수 있습니다. 아제르바이잔은 아름다운 곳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가면 그냥 바쿠만 가지 마시고 다른 도시들도 가보세요. 네, 제가 바쿠 블러바드 얘기를 하고 있었죠. 바쿠 블러바드에서 자전거를 빌릴 수 있어요. 거기 미니 베니스 있어요. 미니 베니스 쪽에 갈 수 있고, 거기는 사진 찍거나 시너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바쿠의 어떤 모습이 더 궁금하시거나 더 매력적이라고 생각하세요? 여러분의 생각에는 바쿠는 역사적인 것인가요? 아니면 더 현대적인 것인가요? 이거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제 영상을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한테는 여러분의 응원이 진짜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는 어떤 이야기를 듣고 싶으신가요? 그것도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는 또 만나요. 아제르바이잔에서 저희가 이렇게 해요. Sağ olun. <laughs> Bye.